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다시 시즌 쓰리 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말씀으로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아, 실천사항으로 하나님의 입김을 들이마시고 우리의 입김이 서리도록 기도하며 크고 은밀한 세계로 들어갑시다. 아멘. 아, 오늘은 기입세 마태복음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음, 어제는 예수님께서 어, 마귀에게 시험 받으신 첫 번째 시험 <clears throat> 어, 이야기를 우리가 나누었고요. 어, 사십 일을 금식하신 예수님께 시험하는 자, 마귀가 와서 어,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뭘 하라 그랬죠? 돌. 돌. 돌로 뭐요? 돌 던져라? 돌을 명하여 네, 뭐가 되게 하라? 떡이 되게 하라. 떡덩이가 되게 하라. 아, 라고 하는 아, 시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기시죠? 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우리가, 아, 우리 존재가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의 존재가 그러니까 육신의 연약함이 물론 있고 어, 육신의 어떤 한계점도 물론 있지만 거기에 지지 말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어, 무너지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시험하는 마귀의 시험이었고, 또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고 하는 어, 오늘 또 그런 두 번째 시험에서도 마귀가 그런 말을 하면서 예수님께 시험을 하지만 음, 그런 말에 또 넘어가지 말고 우리가 마귀의 속삭임에 집중하지 말자. 어, 악한 얘기에, 악한 말에, 어, 혹 어떤 악한 사람이 나에게 어, 하는 어떤 그런 악한 말들도 내가 집중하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신 말씀, 그 말씀을 붙잡고 시험을 이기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시험을 받으시기 전에 들으셨던 하늘의 소리가 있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러니까 이거, 이 말씀만 우리가 잊지 않으면 웬만한 시험은 다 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떡보다 뭐다? 말씀이다. 떡보다 말씀이다. 떡하고 말씀이 앞에 딱 두 개 있으면 우리는 뭘 선택해야 되는 존재다? 말씀을 선택해야 되는 존재다. 항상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예수님께서 첫 번째 시험에 넘어가지 않으시니까 이제 마귀가 조금 더 세게 나옵니다. 음, 이번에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전 꼭대기에 아, 세웁니다. 그쪽으로 데리고 간 거죠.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얘기하죠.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었거든 이번에는 뛰어내려 보라. 아, 뛰어내려 보라. 어, 어, 그러니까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말을 여러분들 잘 한번 이제 곰곰이 묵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첫 번째 시험 때도 마귀가 이 멘트를 썼지만 사용을 했는데, 이 말은 마귀가 우리를 무너뜨릴 때도 자주 사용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악하게 이용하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어떤 정체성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심하게 만드는 말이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었거든. 그러니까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네가 만약 하나님의 자녀라면, 음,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어요? 어, 당신이 성도야? 당신이 뭐 권사야? 당신이 목회자야? 당신이 뭐 그런 말. 예. 여러분들 하나도 들어보시지 못한 표정들이긴 하십니다. 역시 신실하게, 신실하게 신앙생활 하고 계시니까. 이런 말들을 해요. 사람들이 합니다. 그러면서 깎아내리기도 하고, 그 어떤 성도로서의 어떤 그 자존감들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어, 또 크리스찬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이렇게 와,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들어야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다면 음, 우리는 들어야죠. 그죠? 그리고 겸손하게 회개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서 하시는 그런 말도 들어야죠. 듣고 우리가 깨닫고 어, 삶을 바꾸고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만, 악한 자가, 시험하는 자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무너뜨리려고 멀어지게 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말들은 우리가 집중하지 않아도 된다. 신경 쓰지 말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마귀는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이 말을 써요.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또 한 번 예수님을 그 마지막 순간에도 똑같이 시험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면서 이런 거 있죠. 막 뭐 찍찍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하는 거 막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요. 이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지고 똑같이 예수님을 모욕하는 겁니다. 너 그렇게 한다고 하지 않아서? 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사흘 만에 성전을 다시 헐고 다시 짓는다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어떻게 사단이 한 얘기를 사람들이 입이 사람들이 똑같이 얘기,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러니까 마귀가 그 마지막 순간에 그 마지막 순간에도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을 시험한 거예요. 거기서 내려오게 하려고. 온 인류의 그 구원을 위한 그 십자가의 자리에서 그냥 포기하고 내려오게끔 다시 한번 시험을 한 겁니다. 유혹을 한 겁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다 할 수 있다며. 이렇게 유혹을 마지막까지도 하는 겁니다. 예수님 안 내려오죠. 내려오실 수 있는데 내려와서 그냥 다 응? 그 입술을 다 때릴 수도 있는데 그냥 거기서 십자가를 지십니다. 네. 안 듣는 거예요. 그죠? 네가 그렇게 말을 해봐야 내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 구원의 길을 나는 끝까지 갈 거다. 이 십자가를 나는 끝까지 질 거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가 얼마나 간교합니까? 이렇게 간교한 말로 우리들을 시험하고 유혹하는 겁니다. 무너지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성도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이런 말이 여러분 안팎으로 들리거든 물리치십시오. 네, 거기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그 내면에 해주시는 영혼에 해주시는 그 말씀을 여러분 들으려고 노력하시고 거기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그죠? 어떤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이, 마귀가 우리에게 그런 말들로 우리를 무너뜨리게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늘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왜 구원해 주셨는지, 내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 조건이 해당돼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고 온전히 나를 사랑하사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 됩니다. 그래서 또 나에게 어떤 직분을 맡겨주셨다면, 어떤 일을 맡겨주셨다면 내가 그 일을 잘해서 나에게 주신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큰 일을 잘 감당해서 준 것이 아니고, 그 직분을 가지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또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섬기라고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늘 잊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를 항상 은혜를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받은 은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은혜, 은혜가 너무너무 받은 은혜가 어, 중요한데, 그러니까 은혜가 떨어지면 어떤 마음이 오냐면 서운함이 와요.
그렇죠? 은혜가 떨어지면 사람이 그렇게 좋다가도 서운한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에게 내가 준 거 말고 내가 받은 은혜. 그래서 그 은혜를 항상 기억할 때에 그 관계가 어, 음, 계속적으로 좋게 유지할 수 있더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데, 그러니까 그 은혜를 잊지 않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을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성숙하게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뭘 항상 기억하자? 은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항상 기억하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마귀는 이것을 거꾸로 이용해서 이제 시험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무너지게 하는 겁니다. 음, 어, 지금 시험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어제부터 첫 번째 시험, 오늘 두 번째 시험, 내일 예수님 받으신 세 번째 시험을 나눌 텐데, 어, 우리가 시험에 드는 건 딱 표가 나요. 얼굴을 보면 예전 같지 않아. 그렇지 않아요? 저도 보면 아는데 여러분 자신을 얼마나 잘 알겠어요. 그리고 성도가 성도를 봐도 알아요. 아, 저분 문제 있다. 저분 뭐가 이상하다. 시험에 들었다. 시험에 들 수 있죠. 네, 우린 약하니까 시험에 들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의 위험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시험이 얼마나 좋지 않은 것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주기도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도 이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우리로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시고, 시험에 들지 마라. 이렇게 기도해라. 시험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라. 그리고 겟세마네에서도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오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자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면 얼마나 귀한 시간들을 낭비하게 되는지 몰라요. 소모하게 됩니다. 들어보셔서 다 알죠? 시험에 들어보셨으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시간들을 거꾸로 가는지 몰라요. 낭비하게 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는 그걸 좋아하는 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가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거니까, 시험에 들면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래서 시험에 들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간곡하게 말씀하시고 기도까지 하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마귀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제가 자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강조합니다. 악한 말의 속삭임에 여러분 넘어가지 마십시오. 거기에 계속 집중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깨어 기도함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항상 잊지 않으면 그 시험에서 우리가 빠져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조금 전보다는 여러분 얼굴이 좀 나아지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은혜를 생각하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시험이 예수님의 능력을 시험하는 거라면 오늘 두 번째 시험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심하게 만드는 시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마귀가 예수님을 데리고 어디로 데려갔다 그랬죠? 성전 꼭대기. 성전 꼭대기로 예수님을 데리고 왔다라고 하는 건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곳도 아니고 성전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어떤 종교적인 어떤 그런 의미를 담은 시험이라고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번 마귀의 이번 시험에서 눈여겨볼 부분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아, 마귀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마귀가 인용한 말씀이 시편 구십일 편 말씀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육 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 성경책 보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은 어떤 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빨간색. 어, 정답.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육 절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근데 빨간색이 아니고 검정색. 똑같은 말씀이죠. 왜 그럴까요? 이거는 네, 마, 마귀가 한 인용한 사용한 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 말씀을 하셨다면 빨간색이었겠지만, 그죠? 그러니까 이 말씀 무슨 말이냐면 뛰어내리면 천사들을 통해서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받아준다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마귀가 사용해서 예수님을 지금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의 분별이 이게 시험을 이기는데 굉장히 중요한 또 일이 되는 거예요. 분별하는 거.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한다고 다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설교도 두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를 제대로 전해, 전해야 되는, 그게 이제 하나님의 설교가 되는 건데, 말씀이 되는 건데, 근데 말씀을 가지고도 한다고 하면서도 자기의 생각을 얘기하고 자기 말을 하고 자기가 이루고 싶은 어떤 것들을 그 말씀을 끌어다가 사용하게 되면 그건 설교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이비 이단인 대표적인 신천지라고 하는 단체가 있는데 똑같은 성경을 사용합니다, 우리랑. 특별히 요한계시록을 그 사람들은 사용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해 갑니다. 바르지 않은 해석이에요. 자기들만의 자의적인 해석이에요. 그래서 오늘 마귀가 사용한 것처럼 뛰어내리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거야 라고 하는 것처럼 기복신앙으로 이끕니다. 이렇게 다 하면 돼. 그러니까 빨리 전재산을 팔아다가 바쳐. 막 이렇게 여기서 설교하면 여기서 다 가실 것 같은 긴 한데 그렇게 한다니까요. 거기서는. 네. 그리고 교주 이만희 교주를 구원자로 세뇌를 시켜서 약속의 목자로 세뇌를 시켜서 믿게 만듭니다. 똑같은 성경을 사용한다니까요. 요한계시록을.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분별하는 것, 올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 묵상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에서. 그리고 시험을 이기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시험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이겨내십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시험처럼 어, 마귀의 어떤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유혹의 말에, 악한 말에 우리가 어, 빠지지도 않으셨고, 이번에도 신명기 말씀으로 단호하게 이렇게 선포하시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지금 예수님을 시험한 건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마귀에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를 의심하지 마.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마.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지 마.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의미가 이 말씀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그런 이상한, 바르지 않는 그런 말씀들이 있다면, 말씀이라고 할 수도 없지만 하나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 이렇게 여러분들도 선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분명하게 확정 지을 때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 안에서 확정 짓고, 또 하나님의 그 살아있는 말씀이 나에게 훅 들어올 때 우리는 이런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칠 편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또 오늘 하루 또 남은 우리의 모든 생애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확정되어지는 그런 여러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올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 들을 수 있는 귀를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확정되어진 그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고 또 그 믿음으로 시험을 이기게 해주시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지 마귀가 속삭이는 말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또 그런 지혜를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찬송한 것처럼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받으신 두 번째 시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는데요. 어, 내 마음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그 어떤 것으로도 끊어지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그 사랑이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여러분 확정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그 사랑, 그 말씀 붙잡고 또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마귀의 악한 어떤 속삭이는 그런 말들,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게 하는 그게 다 시험인데 또 그런 말들에 내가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사랑의 음성들을 내가 붙잡고 또 이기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저는 잘 분별하여 전할 수 있도록 저는 기도하고 여러분들은 또 들을 수 있는 그런 귀를 달라고 어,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우리 사십 명의 또 학부모님들과 우리 자녀들이 어, 뮤지컬 다윗을 보러 또 가게 되는데 또 잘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고요. 어, 여러분 각자 하나님 앞에 기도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또 이 아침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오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받으신 두 번째 시험 이야기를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마귀는 또 한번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는 말로 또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말들을, 이런 악한 마귀가 하는 말들을 하나님 우리가 신경 쓰지 않고 또 귀 기울이지 않고 우리의 귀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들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귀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얼마나 간교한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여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인지 우리가 늘 묵상할 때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지를 우리가 분별하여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면 하나님 그 말씀을 정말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하게 또 듣고 순종하게 해 주시옵시고, 마귀가 인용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가 물리칠 수 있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라고 하면서 단호하게 물리칠 수 있는 우리의 분별력을, 영적인 분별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도 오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뮤지컬로 관람하러 떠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또 자녀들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시고, 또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옵시고, 또 우리 어린 자녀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의 그 신앙이 또 잘 또 심겨질 수 있는 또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하루의 모든 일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